어제에 이어서 오늘 아침 새벽에 5시 반, 6시 정도부터 장수말벌이 또 우리 벌통을 공격하러 와서 제가 이 잠자리채로 잡아낸 게 오늘도 대략 한 40마리 정도 됩니다. 40마리. 얘는 아직도 이제 살아가지고 꿈틀꿈틀 대고 있죠. 이렇게. 잠자리채로 잡아서 발로 다 밟아 죽인 겁니다. 그리고 끈끈이 설치를 두 개를 해놨는데 지금 끈끈이에도 한 20마리 정도 지금 잡혀 있고요. 또 이쪽에 지금 벌 초토화된 상태죠, 지금. 요 장수말벌이 요 안에 또 숨어서 요지랄하고 있네. 너 조금만 기다려, 이 새끼. 발차기! 저러다가 확 공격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발차기로 찼는데 살짝 빗 맞았어요. 또 저기서 이제 공격하려고 저러고 있네. 저거 잠자리채로 잡아내겠습니다. 어디 갔어, 너? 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임마. 이 새끼가, 넌 뒤졌어. 넌 뒤졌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 새끼가. 자, 요렇게 해서 잡아가지고 발로 그냥 밟아서 죽여버립니다. 자, 지금 피해 상황이 굉장합니다. 지금 뭐 초토화입니다. 초토화. 이거 벌 보십시오. 이게 다 꿀벌인데 다 죽었어요. 다. 이거. 지금 이쪽 끈끈이에도 한 30마리, <laughs> 한 32, 4, 6, 8, 10, 2, 4, 6, 8, 10, 2, 한 40마리 잡혔네. 이쪽 끈끈이에도. 지금 이 벌통 보십시오. 완전히 작살났습니다. 어마어마한 벌들이 아주 죽어가지고 저거 보세요. 이렇게 다 죽어 있습니다. 야, 다른 일 제쳐놓고 아무래도 이놈 잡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피해가 심각하네요. 어제 오늘 해가지고 뭐 대충 저거 40마리, 이거 30마리, 70마리, 요것도 한 40마리 되려나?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여섯, 열, 한 40마리 되네요. 오늘 끈끈이 40, 요거 40, 저거 30, 110마리 잡고 어제 잡은 것만 해도 한 50마리에다가 아, 요것만 내가 잡은 것만 잡아서 죽인 것만 해도 한 150마리 잡았네요. 어마어마한 양입니다. 이 세력이 엄청나게 큰 것 같아요. 지금 지난번에 그 1편에서 제가 산속으로 올라가는 그 말벌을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 말벌을 아무래도 잡아내야 될 것 같습니다. 그게 세력이 너무 커서 얘네들 공격하러 또 오면은 제가 여기서 계속 지킬 수가 없기 때문에 또 엄청난 피해를 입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힘들겠지만 아무래도 이놈부터 잡아내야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열심히 노력을 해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얘네들을 이제 계속 여기 와서 꿀벌을 못 살게 굴고, 다 못 살게 구는 게 아니라 다 잡아 죽여서 아무래도 얘네를 잡아내야 될 것 같아요. 요 산, 요 너머에 있거든요, 지금. 그래서 아무래도 일로와, 일로와, 이리와. 어휴, 새끼가 이게, 요놈 새끼가 꿀벌을 물고 가는 놈을 제가 낚아챘습니다. 이리와, 이 새끼야. 넌 뒤졌어. 자, 요렇게 딱 잡아서 밟아 죽입니다. 에이, 새끼야. 장수말벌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유인액으로 지금 계속 먹으라고, 우리 꿀벌들 공격하지 말고 여기서 얘네들 먹으라고 계속해서 이거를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계속 보니까 지금 한 네다섯 마리가 요쪽으로 유인이 돼서 지금 먹고 있거든요. 지금 저 산으로 저 화면상으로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저는 보고 있습니다. 지금 저 하얀 구름이 있죠? 그 사이로 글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요 산으로 한번 제가 출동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웬만하면 산에 안 올라가려고 그랬더니 어쩔 수 없네. 가자. 지금 산 정상에서 능선을 타고 좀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여기 능선을 따라서 쭉 내려오니까 이쪽에 예상 지역 거기다가 이렇게 먹이통을 하나 딱 설치를 했는데, 어제 이제 설치를 해놓고 갔는데 지금 다 먹고 제가 새로 따라 놨습니다. 새로 따라 놨고, 한 마리가 지금 이거를 유인제를 먹고 지금 요 능선에서 요 정상 방향에서 정상에서 한 7, 8부 능선 그 정도 방향으로 지금 하나가 갔거든요. 한 마리가. 그러니까 지금 이게 산속이라 요 나무들이 이렇게 한 15m 정도 되는 소나무가 이렇게 있고, 또 그 옆에 참나무들하고 이렇게 빽빽합니다. 근데 이제 여기는 이제 능선이기 때문에 그래도 공간이 어느 정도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이런 산속에서는 어쩔 수 없이 이런 데다가 이렇게 공간을 찾아서 유인제를 설치를 해놓고 기다렸다가 오면은 추적하는 그런 방법입니다. 그래서 저쪽 방향에서 내가 지금 내려오면서 이제 계속 수색을 했거든요. 요 중간쯤으로 해가지고 우리 양봉장이 지금 제가 손가락 가리키는 저쪽 너머의 그 산입니다. 그래서 여기 산이 이렇게 크지는 않지만 굉장히 험합니다. 계곡이 엄청 깊어요. 그래서 조금 힘들었죠. 하지만 이런 식으로 해서 다시 한번 올라가면서, 지금 시간이 없어서 나가면서 다시 한번 수색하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이놈의 새끼를 어디 가서 찾냐, 이 쌍놈의 새끼. 쌍놈의 새끼. 여러분, 야, 지금 세 번, 3일 만에 지금 장수말벌 찾았습니다. 이 산속 너머로 왔는데 지금 여기는 완전 절벽입니다. 절벽. 여기는 네 발로 올라와야 하는 그런 계곡이에요. 그래서 지금 요 지대에 약 한 100m에서 150m 반경을 아주 싹 훑다시피 다 훑고, 야, 오늘도 땡치나 보다 하고 지금 다시 저 양봉장으로 넘어가면서 얘네들이 계속 넘어왔던 그 나무, 그 산 쪽, 그쪽으로 넘어갔을 때 얘네들이 어떻게 움직일까 이렇게 상상을 하면서 멍하니 보고 있는데 뭐가 한 마리가 휙 지나가더라고요.
이거 뭐야? 이거 분명히 올라가는 놈이었습니다. 올라가는 놈. 아시잖아요. 집에서 나오는 놈 있잖아요. 집에서 나오는 놈은 위로 올라간다 그랬잖아요. 그것처럼 분명히 어디선가 집에서 나오는 그런 형태의 모습이었습니다. 분명히. 그래서 자세히 지금 지켜보니까 또 한 마리가 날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유심히 보고 있죠. 지금 여기는 위에 보이다시피 큰 나무들이 삥 둘러쳐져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근데 그런 사이에 지금 여기 경사진 곳에 지금 장수말벌 집이 여기 있는 것으로. 아따고 씨, 모기 새끼. 아우, 지금 사진을 찍으니까 모기들이, 아따고 씨, 모기들이 막 달라드네요. 자, 지금 여기는 조금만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자, 보입니까? 자, 여기 지금 요 나무 있죠? 나무 쓰러진 거, 그 바로 위에 흙 조금 이렇게 파는 거 있죠? 쟤네들이 지금 경계하러 나왔습니다. 경계하러. 쟤네들이 달라들 때는 막 갑자기 순식간에 달라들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자, 지금 여기 흙 파놨죠? 여기 흙 파놓은 곳에 장수말벌이 있네요. 야, 찾았습니다. 오늘 3일 만에 우리 양봉장의 벌들을 몽창 때려 죽인 그 녀석입니다. 야, 이렇게 산이 지금 굉장히 험합니다. 이렇게 네 발로 다녀야 되는 <laughs> 그런 곳이에요. 근데 다행히, 아이고, 일단은 저 능선으로 좀 나가겠습니다. 아우, 따고시야. 모기도 많고, 아, 땀이 완전히 뭐 온몸을 다 적셨습니다. 아우, 빤스까지 다 젖었어요. 아우, 아유, 여기 능선, 중간 능선입니다. 이렇게 길이 있죠. 그래서 지금 우리 양봉장이 이쪽 방향이고요. 요 나무 위로, 이 산 쪽으로 이렇게 넘어갔거든요. 그래서 그 산에서 오른쪽에서 내려가는 놈도 있고 좌측에서 올라가는 놈이 있고, 여기가 위치가 이러니까 얘네들이 좀 들어가는 그 방향이나 이런 게 일정하지가 않아요, 지금. 그래서 좀 애를 많이 먹었는데 오늘 어쨌든 간에 아, 뿌듯하네요. 아니, 이거는 얘네들이 우리 말벌, 저기, 꿀벌을 공격을 안 했으면 저도 조금 그냥 넘어갈 수 있었는데, 아, 이 녀석들이 우리 말벌들을 작살을 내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얘네들을 없애야 되기 때문에 지금 3일간 그 중간에 뭐 바빠가지고 잠깐 잠깐 여기 한 2시간씩 3일간 이렇게 수색을 해가지고 어렵게 찾아냈습니다.